아니, 저 새끼 위치 왜 이렇게 잘 찾아? 나 존나 조그만 거 계속 썼는데.
개잘 쏴, 진짜로. 아, 뭐야.
뭘?
아, 뭐야, 왜 취소돼, 이거. 야, 너 구상 있어?
여보세요. 나 있지?
구상 있어?
나 구상 부자야. 아니, 저 새끼 위치 왜 이렇게
그래?
근데 나
잘 찾아? 나 존나
개잘 쏴, 진짜로.
뚝배기가 없어.
조그만 거 계속 썼는데.
아, 뭐야.
뭘?
아, 뭐야, 왜 취소돼, 이거.
하나, 둘, 셋!
야, 너 구상 있어?
여보세요.
어디냐?
나 있지?
어디 쪽이야?
나 구상 부자야.
걔네 아직 거기에 있어.
그래?
아니, 저 새끼 위치 왜 이렇게 잘 찾아?
근데 나, 와, 나
나
개잘 쏴, 진짜로.
뚝배기 좀 먹고 올게.
조그만 거 계속 썼는데.
아, 악랄한 새끼들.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야, 대가리 내밀고 있는데.
한번 쏴봐. 이길 자신 있어? 자신 있으면 쏴봐. 난 널 믿어, 용호. 아, 씨발. 아, 점프해갖고 헬멧 안 깨지나?
<laughs> 야!
<laughs> 아니, 아니, 근데 씨발, 어이가 없어, 새끼.
아, 아니, 야, 개잘 쏴, 진짜로. <laughs> 야, 여기서 T로 말하면 들리냐, 이제?
야, 붙었어. 야, 조용히 해봐. 아, 용. 하나 붙었어.
아, 졸라 웃기네.
용, 마이크 좀 줄여야겠다. 야, 붙었어. 바로 앞이다. 붙었어, 붙었어. 이게 거기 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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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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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어디야, 방향. 방향 어디야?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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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내밀고 있어. 지금 우리 저격하려고 그래. 싸워도 되냐?
그 바로 앞이야?
어, 아, 창문에 있어.
창문에. 다시 나갔다, 나갔다. 막 조준하다가 왔다가 조준하다가 다시 왔어, 다시 왔어.
어디 말하는 거야? 그쪽에서 보여?
창문, 창문. 어, 여기서, 아, 이렇게 내밀고 있으면 저기 창문.
어, 저기 있다! 아, 영어! <laughs> 아니, 왜 나와? 아니, 왜 나와? 아, 죽였는데 왜. 아니, 왜 나와? 다 잡았는데.
아, 뭐야.
아, 양념 다 쳤는데 왜 나와?
아, 개웃겨.
어.
아, 뭐야, 나 왜 맞아?
아니, 내가 쏘고 있는데 왜 오냐고.
야, 도와줄라 그랬지.
아, 이거 진짜 이긴 거였는데.
아, 개웃기네. 아, 근데 카구팔.
야, 나도,
야, 카구팔 뭐 저렇게 잘 쏘냐?
아니, 근데 나 왼쪽인 줄 알았어. 너 왼쪽 보고 있길래. 아니, 너 왜 왼쪽 벽에 붙어서 뭐.
왼쪽, 아니, 왼쪽에도 있어. 왼쪽에도 있어.
야, 오른쪽에 두 명 있었어.
왼쪽에서 머리 계속 내밀고 있었어.
아니, 내가 깜짝 놀란 게, 네 왼쪽 이렇게,
그럼 오른쪽으로 돌았겠지.
아니, 너가 이렇게 왼쪽 보고 있었잖아.
어.
근데 오른쪽 바로 앞에 두 명 있던데?
아, 진짜?
마네킹이 붙어 있었어.
아, 깜짝 놀랐네. 아,
야, 내가 더 놀랬어. 니, 저기 있다 그래갖고 갔는데 저기가 아니라 여기더. 아, 왜 나와서 가.
아, 도와줘줬어. 도와줘. 안 도와줘.
아,
내가 도와줬어.
나 니 등에다 15발 박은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아니, 개 아팠음.
아니, 갑자기 내 눈앞에 피가 튀더라고.
<laughs>
시장에 불러야겠다. 선재 빨리 와. 희정 뭐해? 어, 빨리 와. 어, 다 있어. 아, 집이야? 그러면. 아, 집도 아니고 직장도 아니면 펜트하우스인가? 희장이 금수저라 펜트하우스 있냐? 펜트하우스. 언제 와?
오늘 첫끼 먹는 중인데.
아, 밥 먹는 중이야?
아, 무엇. <laughs> 선제 방송 보는데 개꿀잼이다.
너 뭐 보냐?
아, 리플레이 봐야겠다. 용이가 어떻게 내 앞으로 왔는지 봐야겠어.
아, 나도 봐야겠다. 내가 왜 죽었는지.
네 화면을 좀 봐야겠어.
날 죽인 놈을 원망해야겠어.
너가 얼마나 고통스럽게 죽었는지 봐야지.
야, 어? 야, 자동차도, 어? 무조건 뒷차가 잘못한 거야, 박으면은.
안 먹어?
하고 있어.
네. 이거 봐.
야, 근데 여드름 지금 슬슬
<laughs> 아니, <laughs> 개웃기네.
Hi.
아, 개웃기네.
빨리 사. 그거 이제 날씨 추워지면 나갈걸?
9월 2일까지.
뭐가?
행사 기간.
그래서 세일하는 거?
응. 아, 세일하는 거는. 근데,
네가 사고 싶은 게 세일하는 거 아니잖아. 세상 아니야?
어?
네가 사고 싶어 하는 거?
어, 근데 세일해, 신상 기념으로.
<laughs>
아, 발바닥 아파.
저 새끼 쓰나본 거 좀 봐요. 발 아파?
저거 자국 나는 거, 야, 이거 봐.
누나 너무 세게 눌러서 타는 거 아니야?
나 발바닥으로.
야, 뭐, 야, 오른쪽 무릎 왜 그래?
어?
돌아봐. 아, 아니구나. 그늘져서 그렇구나. 멍든 줄 알았어. 이 스나 쏘는 거 봐야겠다.
개웃기네. 야, 우리 죽인 애가 누구야?
어?
얘인가?
모딕 아니야, 모딕?
모딕이었어?
영웅이 화면 봐야겠다. 아, 맞네. 네가 왼쪽 보다가 걔가
왼쪽에 있었지?
왼쪽에 있던 애가
봐봐, 계속, 계속, 계속 있었다니까.
얼굴 내밀고 있네, 계속.
그러니까 얼굴 계속 내밀었어. 무서워 죽겠어.
우리 이벤트 모드 하자.
지금 뭔데? 스크스야? 저격인 것 같던데?
워 모드인데,
야, 너 문 열리는 소리 못 들었냐?
미라마.
어, 아니, 나 뭐, 걷는 소리도 못 들어.
야, 워모드 미라마 진짜 재밌어, 영호. 이벤트 진짜 저거 재밌어.
그래서 혼자 이벤트 했어?
아니야, 안 했어.
안 했는데 어떻게 재밌는지 알아?
어? 아, 얘 나 봤구나.
아, 야, 영웅 맙소사.
왜? 내가 총 내밀어서 얘가 봤구나, 나.
쟤네 화면에 얼마나 웃기게 나오는지 알아?
<laughs> 진짜?
음.
제가 나 보고 있네.
심지어 튕겨져서 날라갔어, 나.
<laughs> 개꿀잼이네.
그냥 집안에서 탱탱볼 튀김.
<laughs> 와, 얘 되게 잘 쏜다.
왜 선제 안 뜨냐? 이래서 그게 가시라니까. 스나가 가시야. 교회에서.
이게 몇 배율이냐, 이거.
6배? 6배 같은데? 4배, 4배, 4배인가? 가까워갖고 잘 모르겠다.
Red dot sight로 얘 조준하려니까 안 보이지.
영훈 나와, 뭐뭐도 하자.
잠깐만. 얘가 너 패는 거 주고. 와, 신기하다.
닌가?
얘 진짜 빨리 쏘.
날라간 게, 날라간 게 닌가? 뭐 날라가던데, 시체? 안 날라가냐, 시체?
살짝 뒤로 빼가지고, E 누른 다음에 창 쏘네.
어머도 할 거야?
우머드, 저거 재밌음.
너무 하자.
방송에서 봤는데 재밌던데, 저게.
성,
어.
너 성이 방송하는 사람 보는 거야.
아니, 그게 상관이 있나?
상관이 있지.
아, 얘네 우리 계속 보고 있었네.
뭔가 지키고, 지키고 뚫고 하는 느낌이 조금 있어.
난 이벤트 모드 안 해.
너 방자 아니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래서 영웅이는 언제 오죠?
나 이거 푸는 거.
우리 영혼이 기죽이는 거야.
나 왔어.
아니, 씨발, 이게 기죽인 거야? 그럼 선제를 죽여야겠다.
아, 내가 태성이 얼마나 죽였는지 모르겠.
괜찮아, 오늘 뜻깊었어. 영웅이랑 듀오를 하면서 정말
이벤트 모드란
아, 맞다. 너무 뜻깊어갖고.
개꿀잼?
야, 팀 자동 끝.
뭐 어때? 취소해? 자동 안 풀리는데?
자동인 거야.
뭐야, 3레벨 세트 7만 제로. 이것만 7거 하자.
어, 기절하지 않고 바로 사망한대.
팀 kill이 안 된다고? 이거 너무 좋잖아.
와, 다행이다.
어. 태성이 앞에 대가리 내밀어도 안 죽겠다, 이제.
너무 다행이다.
어느 앞에서 대가리 내미다가 뒤졌어?
방금. 내 등에다가 한 30발 박았어.
<laughs> 봤냐, 쏘는 거?
어.
정말 힘들다.
아, 근데 듀오도 재밌긴 하다. 태성이 안 걸려 하는 거 너무 재밌어.
아니.
아니,
아, 나한테 뭔 말 하고 싶어 하는데, 나한테, 나한테 계속 뭔 말 하고 싶어 하는데,
Hey! Emperor! Hey, Emperor!
<laughs>
Hey! Hey, Emperor! 야, 야, Emperor!
Hey, hey.
Hey, number 5! Number 5!
뭐 모드야, 이거?
응.
Hello.
야, 뭐 누르고 말하면 쟤랑 말돼.
이게 한국인이에요?
T?
여보세요?
Where are you from?
뭐야? 한국인 같은데?
그러게. 아니, 한국 소리 못
韩国班子。
한국인 아니네.
Hey, where are you from?
Hey, you 중국어? Hey!
중국,
Hey, you.
滚吧！操你妈！
아, 차오니마, 오케이.
你他妈死了人吧！你他妈！
아, 兄弟兄弟你好吗？
滚你妈个逼！还他妈玩游戏！操你妈了个逼的叛国贼！滚！
야, 총. 야, 나 그로자여야 돼, 무조건?
됐다. 하나 짤. 아, 씨발. 안 죽었어. 야, 거기 계속 내릴 거야?
아, 어디야? 어디서 쏘는 거야?
내릴게.
아니, 어디서 쏘는 거야?
아니, 근데 여기 스나만 나와?
그로자밖에 없는데? 나 그로자임.
아니, 스나만 나와. 나 씨발 애떡이야. 개족같아.
뭉쳐야 돼, 우리.
야, 그로자 AR이야?
아니, 씨발, 이거 너네 있는 대로 왔는데 시체잖아.
하나 짤.
또 그로자야, 나.
와, 진짜 애떡 같다.
아우, 씨발.
애떡 너무 거지 같아.
우리 어디 내려?
야, 여기 집 먹자, 여기. 집 먹자, 집. 4번 집. 너무 쏠 때 방향 예측해서 그냥 따다다다닥 쏴. 그렇게 챙겨주지. 어, 그렇게, 그런 식으로 쏴.
뭐야, 내 거 보고 있냐?
뒤에서 쏜다, 뒤에서 쏜다, 이거.
내 뒤에도 있어?
어.
어, 어디까지야, 이게?
아, 왜 이렇게 렉 걸리냐? 존나.
아, 뭐야, 뭐야, 왜 이래?
존나 빡쳤다. 번을 나와.
와, 또 MK야. 진짜 지랄 맞다, 게임.
MK가 뭐냐?
MK14라고 DMR인데 이거 꺼져.
야, 뭐야, 내가 먹자고 한 집 개 쓰레기 집이구나. 야, 똥내야 235 잡으러 가자. 어. 죽었다고? 그러네.
와, 뭐야? 아,
어? 알아, 내가 말했잖아, 방금. 하나 짤. 나 있는 곳으로 와.
또 그로자야. 또 그로자야.
하나 잘랐어.
나 계속 그로자인데.
와, 나는 지금, 8배율이다.
이거 완전 그로자만 뜨는 거 아니냐?
나 원이다, 개피.
아, 렉 씨발.
야, 근데 가방 안 뜨냐?
아니, 미안.
아, 씨발.
나 렉 걸려.
뭐야, 이거.
왜 아무도 안 나와? 씨발, 뭐야. 아, 렉. 아.
나와봐.
와, 뭐야, 저거.
야, 이제 먹자. 문제야.
아, 일단 총알 다 먹었네.
응, 내가 애답 들어.
빨만.
너 애답 있어?
빨만.
안 줄게.